자, 안녕하십니까. 야생티비 구독자 여러분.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흐렸네요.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니까 아마 비준비, 비설거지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자주 받는 질문 중에서 자스민을 어디에 키워야 되냐, 좋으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. 제 손님들 중에. 사실 키우는 장소 필요 없어요. 노지, 베란다, 원룸, 화단, 토방 아무데나 키우셔도 됩니다. 상관없습니다. 한여름 그 떼약볕 이거 받고 자란 거예요, 지금 여기. 이거 노지예요, 노지. 화분째 그대로 놨습니다. 오월 봄에 사월부터 이거 노지에 재고 나서 계속 이렇게 놔둔 거거든요. 떼약빛이 뭐가 상관이 있어요. 잎 안 탑니다. 원래부터 처음부터 적응을 하면 잎도 안 타. 갑자기 나가면 타는 거죠. 여러분들도 밖에 갑자기 나가면 팔도 타고 얼굴도 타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원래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 이렇게 색깔이 누르스름해져요. 햇빛을 많이 보면 좀 더 그럴 수도 있지만, 근데 어디 하나 이파리 하나 탄 데 있습니까? 없잖아요. 키우고 싶은 곳에서 키우세요. 그럼 날씨가 추우면 안으로 들이시거나 아니면 확실한 보온을 하세요. 십 도씨 이하에 떨어지면 생육이 안 되고 그 이하 떨어지면 얼어 죽거든요. 그러니까 무가온, 그러니까 불을 안 떼는 하우스는 월동이 안 되니까 꼭 조심하십시오. 그리고 얘는 여름에도 조금 햇빛을 조금 보고 이십 도 이상 되면 여름, 겨울에도 꽃 피는 아이예요. 충실한 아이잖아요. 그리고 꽃이 잘 안 필 때는 그냥 순따기 해주세요. 제 영상에 한 사, 오일 전인가 있잖아요. 순따기 하는 거 해주시면 돼요. 자꾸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어디다 키우냐 혼돈하시는데, 혼돈하실 거 아니에요. 신경 쓰지 말고 노지든 아무데나 키우세요. 저 방구석에만 안 들어가면 됩니다. 확실한 보온만 되면 돼요. 자신 없으면 꼭 베란다까지 안으로 들이십시오. 아마 중부권까지는 베란다에서 얼어 죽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저 철원이나 이쪽은 제가 베란다 온도를 잘 몰라서 어, 권해드리기가 좀 그런데, 그런 것은 보온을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끔 듬성듬성 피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럴 때는 차라리 잎을 다 따주세요. 그리고 가지치기, 순치기 할 때도 잎을 다 따주세요. 같이. 그래야 빨리 꽃이 피고 여러 번 핍니다. 아셨죠? 요거만 잘 생각하시면 이건 할 게 없어요. 아무 데서나 키울 수 있다. 아무 곳이나. 다 이건 노력의 산물이죠, 뭐. 어, 그렇게 말 많이 안 봐도 일 년에 뭐 두세 번만 봐도 되잖아요. 그러면 두세 번 보려면 두세 번만 따주시고, 다섯 번 보려면 다섯 번 따주세요. 그럼 되지 뭐. 내가 한 만큼 피우는 거 아니에요? 어떤 뭐 반려식물이나 반려동물이나 신경 안 쓰면 똑같이 안 되는 건 같습니다. 그러니까 꼭 신경 쓰시고, 또 꽃을 많이 피는 아이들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꼭 영양제.
영양제를 꼭 주셔야 돼요. 한 달에 한 두어 번 정도 액비를 타서 주시든지, 힘드시면 그 한 여러분들 제일 많이 쓰시는 게 꼽는 영양제 있어. 꼽는 거. 그거 한 일곱, 여덟 방울 그냥 열 방울 위에다 떨어뜨리시고 그냥 물 주세요. 괜히 되지도 않는데 뭐 복합비료 같은 거 줘가지고 그냥 다 타 죽이지 마시고, 아시겠죠? 꼭 그렇게 하시고, 이건 또 시간이 지나면 아까 얘기했지만은 잎이 좀 누르스름해져요. 그러면 또 겁나가지고 죽나하고 그냥 막 갖다가 뭐 물 주고 뭐 영양제 막 주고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, 그거 그러실 필요 없어요. 영양제 한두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만 제대로 줘도 아무 이상 없어요. 너무 과하게 영양제 주지 마시고, 물 많이 줘서 과습시키지 마시고, 아시겠죠? 지금 요거 여름에 계속 한두 개 피다가 이제 영향을 받았는지 지금 막 정신없이 피고 나옵니다. 얼굴이 막 밀고 나와요. 아주 충실한 아이예요, 이거. 겨울만 좀 그렇지 아주 너무 좋은 꽃 아닙니까? 근데 요즘 날씨에 노지에서 키울 경우는 거의 매일 물을 주셔야 돼. 안 그러면 막 축축 늘어지거든요. 아셨죠? 그래서 그런 건 좀 잘 하시고, 베란다 같은 데도 좀 요즘 물을 좀 잘 주셔야 되고, 물이 마른 듯 할 때, 그때가 언제냐면 겉흙이 약간 마른 듯 할 때 주시고, 이제 가을쯤 되면은 완전히 말랐을 때 주시는 게 좋죠. 그렇다고 뭐 잎이 시들어지는데 수습한 거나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땐 꼭 주셔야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그래서 기다리지 말고 그땐 주시고, 꼭 중요한 게 날짜로 따지지 말아라. 환경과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날짜는 절대로 따지지 마시라는 거 꼭 주의하시고요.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푸른 페시아 자스민. 아, 자스민 좋네요.